오늘 하루도 버티듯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앞서가는지, 어떤 성과를 냈는지 무심코 에스엔에스를 훑다가 괜히 마음이 더 무거워집니다. 누군가는 승진을 했고, 누군가는 이직을 성공했고, 누군가는 삶을 제대로 사는 것 같고, 나는 그저 하루하루를 간신히 버티고 있습니다. 나는 왜 이럴까? 난 왜 아직 여기 있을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들면 뭔가 잘못 살아온 것 같은 착각에 빠집니다. 하지만 문득 질문을 바꿔보고 싶습니다. 내가 원하는 삶은 무엇이었을까? 지금 나는 누구를 위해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 걸까? 사람마다 길이 다르고 속도가 다르다는 걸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으로는 자주 잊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쫓다 보면 보이지 않지만 중요한 것들을 쉽게 놓치게 되니까요. 마음에 담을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하나님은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가 아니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를 더 중요하게 보십니다. 내 속도가 느려 보여도 남들보다 늦게 출발했어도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도 사용하고 계십니다. 내가 멈춰 서 있을 때에도 주님은 나를 다시 일으킬 계획을 이미 세워두셨습니다. 오늘의 다짐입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의 속도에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걸음에 집중하겠습니다. 때로는 느려도 돌아가도 주님과 함께 걷는 이 길이 가장 의미 있는 길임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사람들의 기준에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비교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에 집중하게 하여 주십시오. 삶이 느리게 느껴질 때에도 그 안에 주님의 섬세한 손길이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비교보다 감사로, 두려움보다 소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